지금 이제 검찰개혁, 그 검찰이 제대로 그 정립해야 되는 게 가장 가장 좀 중요한 과제이긴 한데 그것을 수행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자리가 이제 청와대 민정수석, 법무부 장관 뭐 이럴 건데요.
예. 어, 중요하죠. 음. 음.
그 이제 민, 법사위원장 매우 중요하죠.
법사위원장도 중요합니다.
근데 이제 어제 이제 대통령 어, 그 선거 끝나고 나서 거론되는 민정수석 어, 인사가 그 친윤 검찰들이 환호할 그런 어, 인사로 보여져서 그건 사실이 아니길 바랍니다.
음.
저는 윤석열, 윤대진 어, 검찰 검사와 등 중수부에서 같이 근무했던 특수통 검사를 민정수석으로 또 이게 물망이 그러니까 언론에 이제 오르내리는데 사실이 아니길 바라고요.
음. 음. 오르내리고 있다. 어.
그렇게 되면은 청와대 민정, 그러니까 대통령실 민정은 어떤 자리인가 하면은 문재인 정부를 돌아보시면 문재인 정부 당시에 이제 윤석열 검찰총장이 어, 그때 이제 그 국정농단 수사한다고 해서 중앙검사장으로 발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후에 이제 반, 반부패 비서관으로 박형철, 그 다음에 뭐 그 다음에 이제 김태우 수사관 막 이렇게 쭉 들어갔습니다.
음, 음. 음. 그 양반들 다 등 돌렸죠, 나중에.
그래 근데 그 당시에도 제가 얘기했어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음.
그때 당시에도. 왜냐하면은 그 라인이 특수통들이고 그리고 이 특수통이 그동안 했던 벌였던 정치적인 수사, 검찰을 망쳤던 검찰개혁에 역행했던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초기가 매우 중요해요.
음, 음.
근데 민정이라는 자리는 대통령의 정보를 모두 가지고 있는 자리거든요.
음.
그래서 나중에 그 어, 역풍, 그러니까 대치기를 할 중요한 이 정보를 검찰, 친윤 검찰이 쥐는 거예요.
음. 그럴 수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울산 사건이 그때 벌어졌습니다.
음흠.
그 후에.
그랬죠.
그 민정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그게.
음.
그러니까 그 근데 울산 사건은 무죄가 나지 않았습니까?
예. 황운하 의원.
황운하 의원이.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민정은 특수통이 가서는 안 된다. 게다가 윤석열, 윤대진, 뭐 박영수 이런 그 등과 같이 특, 중수부에서 같이 근무했던 어, 인사는 좀 굉장히 위험한 인물이다.
음. 과 가깝다? 음.
근데 사실이 아니길 바랍니다, 저는.
음.
네.